계속 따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거 팥이 장사하시는 분들은 <laughs> 싫어하겠는걸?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남자 엄마입니다.
대파가 지금 꽃이 이렇게 다 폈는데 대파에 핀 꽃을 선별해서 먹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팥씨가 다 필요 없다 하시면 요거를 따주고서 요거를 잘라 놓으면은 또 이렇게 부드럽게 클 수가 있거든. 요거를
그 꽃이 난 거는 억셔서 못 먹고,
응, 이건 못 먹어. 요건 요렇게 제거를 하고 요거를 잘랐잖아. 이거를 자르고 놔두면은 국을 끓이거나 이제 장을 끓인다. 요렇게 계속 뜯어 먹으면 돼. 요렇게.
아, 그러면 부추처럼 계속 뽑아 먹을 수 있어?
응. 응. 어. 요렇게 뜯어다 먹고 나면 다음에 오면 또 뜯을 수 있어.
그럼 하나는 이렇게 남겨놔야 돼요?
뜯으러 오면 요거 두 개 뜯고 또 하나 내비두고 그렇게도 하고, 또 여기를 바짝 안 자르고 부추처럼 잘라 먹고 잘라 먹고 하면 항상 요렇게 보드라운 걸 먹을 수 있어. 지금 요게 보드랍게 나오는 거예요. 보드랍게 요렇게 나오면 요것도 또 이렇게 잘라다 먹으면 또 나와.
이거 핀 꽃은 억셔가지고 못 먹고,
음. 필요 없다 하면은 요거를 다 잘라내고 요렇게 잘라내고 요거만 키우는 거예요.
아, 거기 옆에 연한 부분.
요렇게 연한 부분만 키우는 거야. 작년에 키운 파잖아. 그래서 겨울을 나고 씨가 되면서 다시 옆에서 이렇게 새로 나오는 거야. 어때? 괜찮지 않아? 이거 봐, 보들보들하니. 응, 만져봐도 보들보들하잖아. 새로 나오는 거는 보들보들해.
이거 씨는 언제쯤 받지?
씨는 얼마 안 있으면 다 연그러.
이거 씨도 버리면 안 되고 받아서 또 심어도 된다고 합니다.
받아서 이렇게 또 한 줄 뿌리면 실컷 뽑아 먹고 뽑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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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둔 게 이제 이렇게 이만큼이 또 있는 거야. 계속 풍성하지 않아? 이제 여기는 하우스 안이니까 계속 먹을 수가 있는 거지. 이어서 끝없이 먹을 수 있는 게 파야.
그러면은 거의 한번 심어 놓으면은 잘만 관리하면 공짜로 평생 먹을 수 있네.
<laughs> 그렇지. 씨 지금 이렇게 심어서 나잖아. 그러면 그거 뽑아 먹고 놔두면 또 내년 봄에 이렇게 돼. 수분만 맞으면 파는 웬만하면 잘 먹어.
꽃 핀 거는 너무 질겨서 먹지 못하고, 옆에 줄기에서 나온 거, 그 연한 거는 저렇게 버리지 말고 뽑아서 계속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뽑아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계속 나오는 게 신기하잖아. 이제 요거 씨가 연그는 대공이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보드랍잖아. 계속 따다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거 팥이 장사하시는 분들은 <laughs> 싫어하겠는걸? 그렇게 하고 이거 좋은 거 처음에 이거 비싸게 주고 만 원 넘기 깡통에 들은 거 사다가 엄마 이렇게 한번 붓잖아. 한번 붓고서 이거 씨 받아서 이태 삼 년은 해먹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두고두고 또 몇 년을 또 갈아 먹을 수 있고 그래.
보관은 무조건 냉동실에.
어, 냉동실에 놓으면 두고두고 해먹을 수 있어. 원래는 한 요, 요 정도만 내비둬도 씨 뭐 충분히 해. 이렇게 막 뿌려서 그냥 나면은 막 다 뽑아 먹을 수 있고 팥이 자라갖고 엄청해.
마지막으로 한번 한마디 해주세요.
모종 비닐이 씌우고 심은 거를 뽑아 먹다가 놔두면 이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새로 나오는 거 요런 거 뜯어다가 국 끓이면은 파 향도 짙고, 애기 파는 그냥 겉절이 같은 거 넣는 데는 좋은데 끓이는 데는 요게 맛있고 좋습니다. 이렇게 갈려다 드셔도 되고 부추처럼 비면은 계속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계속 먹을 수 있는 게 파입니다. 아들이 봐도 보들보들하지 않아?
어, 확실히 이게 차이가 있네.
그러니까 이 원리를 아들은 모를 거야, 그렇지?
오늘 알았지.
오늘 알았어? 얘네는 설만 새면 그냥 무조건 추위를 잘 강하게 이기기 때문에 설만 새면 파랗게 올라와. 아주 강해 진짜. 우리 사람 같으면 이렇게 밖에 있으면 얼어 죽을 건데 얘네는 안 얼어 죽어. 얼마나 독한지. 그래서 이 파가 머리도 맑아지고 좋은 건가 봐.